안 돼요, 돌맞이 못 먹어. 저희 원래 오늘 이거 다 너무 잘 먹어요. 안 바꿨잖아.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해나 일어났어요. 해나 생일이네.
아, 첫 번째 생일이야 오늘.
첫 번째 생일이네. 어이, 잘 잤죠? <laughs>
기저귀 가고 지금 가볼까?
밖에 한번 나가볼까 우리? 응?
지금 바로 가볼까?
밖이란다, 거실에.
해나 생일이야.
우와. 우와.
기저귀 엄청 꽉 찼네. 하나 줄게.
우와.
해나, 자 이거 해나 생일 선물이야.
우와, 해나 생일이야. 아, <laughs> 맞아. 해나 통장 만들어줬어요. 저기 생일 선물로. 통장을 만들었습니다. 해나 돈이 얼마인지 체크 안 돼요?
또 안 보여요. 계좌번호.
<laughs> 네, 맞아요. 뭐야? 아, 거기 고양이 있는데 봐. 해나야, 여기, 여기. 해나야. 해나야, 여기. 통장 들고 다니는 거 웃기다. 해나야, 여기, 여기.
가자, 가자, 가자.
저 엉덩이 왜 저러는 저거 봐. 아, 아이고. 해나야, 저기서 너 기다리고 있는 고양이 하나 있어.
해나야.
아이, 야, 너 왜 왔어?
해나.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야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해나 일로 오세요. 해나 이거 뭐야?
이게 뭐야?
<laughs>
<laughs> 표정 봐.
이 뭐야 이거?
마트에서 막 해나가 계속 봤던 풍선들이다.
<laughs> 이거 해나 생일이잖아.
<laughs> 해나 생일 축하해. <laughs> 통장밖에 안 보는데 계속.
<laughs> 해나 이거 봐봐.
<laughs> 해나 이거 뭐야? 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와봐.
고양이들이 더 먼저. 오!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일로 와보세요, 해나. 아, 무서운가 보다. 가까이 못 오나지?
일로 와, 일로 와.
무서운가 본데. <laughs> 손잡고 와줘, 여보.
일로 와.
손잡고. 아, 무섭네, 무섭네.
알았어.
가까이서 보니까 무서운가 보다.
짜자자자자자자.
아, 무섭다, 쟤.
하나 줄게.
<laughs> 아, 웃겨. 이거 해나가 좋아하는 인형들이잖아.
이거 청룡이, 냐옹이, 멍멍이.
어? 해나 최애 인형 여기 있잖아. 응?
해나 퍼스트 생일이야. 똥.
<laughs> 아빠한테 매달렸어, 난리다. 궁금은 한데 겁도 나고 그런가 보다.
아빠 여기 있잖아.
버스이가.
<laughs> 일단 아침 먹고 엄마가 이따 케이크랑 해서 해나. 아니, 어디 가세요? 한복 입어야지. 예, 이거. 이렇게 한복 입자. 쟁반이 없는 관계로 도마를 좀 활용했습니다. 해나의 돌잡이 할 것들이에요. 이 엽전을 돈 의미로 하긴 했는데 그래도 미국이니까 달러도 준비해왔습니다. 청진기 자리 차지를 너무 많이 하네요. 돌반지.
아니,
아, 먹으면 안 돼요. 돌반지 먹는 거 아니에요.
옆에 외할머니도 태어나서.
아, 이뻐. 고양이 저 뒤에서 뭐하노? 돌잡이입니다. 딴딴딴 여기 돌잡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돌잡이, 돌잡이.
보이시죠? 자, 하나 이제 가져오래요, 가져오래요.
돌잡이합니다.
자, 머리 잡을지 보겠습니다. 이게 돈이랑 다 있거든요. 짠짠짠짠. 아니, 그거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요거 요거.
<laughs> 아니, 뭐야.
이것도.
엄마 욕심대로 가지 말고.
아니, 지금 어느 잘했어요. 머리 잡, 그것도 마음에 들고.
실 말고 실 말고 실 말고 의료 갖다 대고 실 오래 말고 말고.
요거. 아, 공부 별로 안 해도 돼요. 공부 안 해도 돼요. <laughs> 아, 공부 잡았습니다.
뭐 잡았어?
펜, 펜.
펜 잡았습니다. 펜.
펜 잡았어? 아이고, 공부 많이 하겠네.
아, 하지 말라고 뭐 안 해도 되는데.
이거 잡아요. 이거. 하나 더 잡아요.
돈도 잡았습니다.
이거 내가 줘서 그래.
엄마가 반강제적으로 돈을 쥐어줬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만들어 놓은 해나 케이크 빵이에요. 원래 오븐으로 하면 좀 더 이렇게 두꺼워져야 되는데 귀찮아서 전자레인지로 했더니 <laughs> 애들이 좀 납작합니다. 이게 빵도 요거트랑 바나나 이걸로 만든 거라서 간이 없는데도 바나나 때문에 달고 맛있어요. 크림도 그냥 그릭 요거트입니다. 아니다, 뭐 해나 거니까 그러지 않고 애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딸기를 요렇게 요렇게 여러 개 다 올려주는 게 나을까 그래도 사진인데. 케이크 짠. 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 안 맞는데? 해나 호하자. 할 줄 모르겠지? 응. 케이크 어때요? 빵 맛 괜찮지?
두 종류로 만들었어요. 하나는 치즈 바나나 케이크고요. 하나는 바나나 요거트 케이크예요. <laughs> 얘가 뭘 먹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치즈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요거트 신데도 잘 먹네. 딸기도 먹지. 딸기도 많이 시더라. 생일 케이크. 저희 원래 오늘 이거 달고 보태니컬 가든 돌아다니려고 그랬는데 비 온다 그래가지고 안 갔거든요. 그런데 날이 너무 맑아요. 보시면 지금 하늘이 보이시죠? 너무 괜찮은 거야. 그래서 또 그냥 혼자 집에 있을 수는 없어가지고 해나 생일인데 그래서 가까운 여기 공원 와이너리 가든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해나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주셨는데 해나 못 먹어요. 저거 뭐야? 우와!
해나.
해나! 해나! <laughs> 굳었어, 굳었어. 아빠, 아빠, 해나, 아빠 저기 있어. 아빠.
걷지도 못하고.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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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해나, 해나.
어우, 뜨거워.
진짜 해나, 해나. 영차, 영차, 영차.
집중력 흐려지는데? 해나 차에서 책 보고 있어요. 책을 진짜 좋아해요. 케이크 너무.
해나 못 먹잖아.
해나는 떡이 설탕이 들어가서 못 먹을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my, look at that, Hannah. Go ahead, Hannah. Come on.
<laughs> 처음 만져봐.
Oh, Hannah. Come on, Hannah. Okay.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아, 아직 못 먹.
조금 먹어봐야 돼. 그래, 오, 맛있어.
설탕 안 먹어서.
<laughs> 겁이 많아서 손도 조금 조금 돼.
<laughs> 아, 표정 봐. 해나야? 내 머리 저게 은근 귀엽다.
This rock is fruit?
보태니컬 가든 왔습니다.
Wow.
짜라짜라짜. 저희 저기 스티커에서 샀고요. 인당 $16였어요. 이게 지금 들어가기 전에 카페테리아 있는데 맛있어 보여서 일단 와봤거든요. 저 배도 고프고 그래서. 짠! 샌드위치랑 이렇게 미국 이런 픽투 이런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샌드위치 먹을 수 있는 곳은. 샐러드 있고요. 네. 간단히 샐러드, 샌드위치, 스프 이렇게밖에 없어요. 저희는 저 안에 가서 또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샌드위치 하나랑 스프 하나 먹으려고요.
아빠
73번입니다.
탈출하려고.
해나 탈출하려고. 신발 신겨줄까? 근데 또 그럼 안 걸을 것 같은데. 해나야, 해나, 해나, 아기, 아기. 안 봐주네요. 제 chicken noodle soup예요. Chicken noodle soup. 야, 오늘 해나 좀 귀여운가 봐요. 사람들이 귀엽다고 많이 해주고 있어. 얼굴이 안 보인다 얘. 앞을 못 보고 있었어. 예.
하나, 우와.
예쁘게 입고 지금 얼었어요. 갔는데 이제 조금. 이거 삑삑이 신발인데 아직 해나 가벼워서 삑삑 소리가 많이 안 나요. 해나? 삑삑 소리가 <laughs> 났다 안 났다. 무서워해. What is this? 와. 티가 안 나. <laughs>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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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귀여워 삑삑이 신발. 아, 해나 이게 뭐야? What is this?
잘한다.
아, 밖에 계속 나오니까 좀 겁이 없어지나 보다.
<laughs>
여기가 이렇게 애들이 뭐 탈 수 있는 게 많아요. 여기 어린이 가든이지?
차이.
또 어린이 가든이 따로 있어서 저기 안에 뭐 그네 탈 수 있는 것도 있고 많더라고요. 해나는 <laughs> 즐길 수 있는 게 이 정도뿐이에요. 아, 아빠가 왜 더 신난 것 같지?
<laughs> 들어봐.
조그만하다 진짜. 조그만해. 저 신발 삑삑이 소리가 좋은가 봐요. 일부러 소리 내려고 하는데 잘 안 돼.
진짜 크고 생각보다 걷고 잘 돼 있고요. 공기 너무 좋아요. <laughs> 장미 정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나 장미가 덜 피었어요. 임산부 아이스크림 시켰고요. 애기는 지금 밥 먹고 있어요.
응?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salted caramel brownie인데요.
아, 뱉지 마, 뱉지 마, 뱉지 마.
맛있는 거 다 섞었죠?
뱉지 마.
응. 아, 무서워해? 해나? 해나 이게 뭐야?
알았어. 알아버렸어. <laughs>
해나? 이게 뭐야? 얼었어요. 움직이지 않아. <laughs> 따! 신난다 해나? 해나!
야, 이 다 뜯어갖고.
나한테 말 걸던데 따! 따 거리면서.
우와.
와우. 와.
만진다.
와. 와우. 해나? Oh yeah. 지금 삑삑 소리 신나가지고 계속.
응? 우와.
Oh yeah. What is that?
넘어진다.
와. 아, 근데 나오니까 확실히 조금씩 겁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어디가?
어디 가세요?
어디 갔어요?
<laughs> 가볍게 아빠 지나치는데.
어디
<laughs>
가니?
설명 볼 거야? 너 영어 읽을 줄 아세요? 저기 화려한 언니한테 super cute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저 뭐야, sparkler? Sparkler?
아니, 스프링클러.
아, sprinkler. <laughs> 저거 왜 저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이, 좋아. 아.
빨리 올라서 빨리 와.
아.
어? <laughs> 장애물 알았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주머니, 채집하시면 안 돼요.
조심, 조심. 집중, 집중.
이게 12개월 한 살의 위험 아니겠습니까? 그지, 해나야? 아! 오늘 많이 걸어가지고 지금 쌍꺼풀 진짜 짙고 지금 자마.
눈이 감긴다.
차에서 낮잠 아주 잘 잘 것 같아요. 너무 잘 걷고 이래서 어찌.
발바닥 땀 찼더라.
<laughs> 귀여워요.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일단 해나가 좋아하니까 30달러가 전혀 아깝지가 않아, 맞지?
그러니까.
16, 16, 30, 32달러? 너무 아깝지 않습니다. 너무 좋아요.
다 먹었다.
와, <gasps> 오늘 다 먹었어. 아, 우리 저기 기념품샵 딱 들었다 갑시다.
기념품샵.
해나 지금 지쳤어요.
플랜트
와, 약간 이것도 약간 보태니컬 가든 느낌 난다, 그치?
그거
<laughs> 아, 인형 너무 많아서 안 돼요. 더 이상 안 돼요. 인형은 안 돼요.
이게 뭐 많으면 많아도 많으면 너무
접시가 너무 예뻐요. 이거 버터 넣는 곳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gasps> 어머, 꿀벌 접시 너무 예쁘다. 어머머, 너무 예쁘다.
얼만데?
귀엽. 진짜? 아니, 여기 확실히 가든이니까 식물을 팔아요?
있네.
아, 저 레고.
자기는 저런 걸 해야 될 것 같아. 안 죽잖아, 저 애들은.
열받게 하는 또 요거 말하는 거지. 부케 레고. 이거 우리나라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있잖아요, 이거. 연필.
어.
아, 볼펜, 볼펜. 귀여운 볼펜. 애들 좋아하잖아, 이런 거. 지금 해나는 아주 뻗었습니다. 누워서 갑니다. 이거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어떨지 모르겠다. 일단 하나를 사보겠습니다. 방금 직원분이 이거 제가 담은 거 보더니 이거 진짜 맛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더 담으러 가겠습니다.
Yeah, I don't see Sorry.
아, it's okay.
Your hopes up.
Yeah. <laughs> Thank you so much. 요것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왔대요. 아, 그래서 직원분이 얘기했는데 그 미니 붕어빵 있거든요. 그게 맛있는데 저 직원분도 진짜 맛있는데 그게 July 돼야 들어온다더라고요. 그래서 아, 소라 같이 안타까워했어요. 이건 하나 더 담았고요. 카스타드 혹시 모르니까 하나 담았어요. 직원분한테 다른 어디에는 Korean style 그 고추튀김이랑 오징어튀김 있대요. 그래서 그거를 사려고 물어봤는데 여기는 안 들어왔대요. 그래서 근데 직원분이 나도 원한다면서 그런 거 들어오면 좋겠다 이러더라고요. 한국 음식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미국 분인데.
해나 등장하셨습니다. 낮잠 자서 저 혼자 들어왔었는데 지금 건지개가 두 개야.
체리 많다.
이게 내가 담았는데 있잖아.
어.
직원분이 갑자기 지나면서 보더니 그거 진짜 맛있어. 많이 안 단데, 아 뭔지 알지? 많이 안 단데 좀 달면서 맛있어. 그래서 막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그 직원분이 한국 음식 좋아하는 것 같았어.
어.
내가 코리안 스타일 이거 뭐 그거 있어 물어보니까 아 I wish 한다면서 있으면 좋겠다 막 이러면서 그거 없어 이러면서 거의 없어.
딴 거 없나?
칩도 popular해서 안 들어 지금 없다 떨어졌고 칩은 한국 거 아닌데 garlic chip이거든?
응. 어.
진짜 맛있다는 거야. 그래서 한국인들이 추천해주더라고요. 다 나갔대. 여기 작아가지고 트레이저가.
그래?
네, 여기 트레이저 좀 작아요, 여러분.
어.
아, 그래서 아쉽다. <laughs> 표정 그래도 굳어있네. 아직 많이 못 자서.
이거 옛날에 봤던 것 같아.
Belgian 스타일은 아니고 브리오시 스타일인데 맛있을지 신랑이 일단 먹고 싶다고 해서 한번 담아봅니다. 불고기 beef fried rice with 김치래.
혼자 진짜 이거 하나 먹어라.
아니 근데 별로.
좋아. 맛있구나.
만다린 치킨이에요.
먹어.
그러던지 떡볶이 괜찮다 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다.
들었던 것 같아.
아니 한국 음식 진짜 많이 나온대요, 여러분. 아 근데 우리가 살려는 그게 잡채. 신기하다.
못생긴 찾아보자.
오.
글루텐 프리네.
이거 맛있대. 맛있대.
사봐.
Limited. 지금 몇 개 안 남았나 한정인가 봐.
소야키 소스 나중에.
아, 여기 옆에 놔줄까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laughs> 아, 이것도 유명하다더라고요.
메이드하는 거래. Meat, fish, tofu, vegetable.
<laughs> Sorry.
아, 이거
이것도 하나 담았습니다. 요 오코노미야끼도 맛있대요.
트레이더 조.
오, Korean style. 근데 이거 오코노미야끼 가격이 좀 세네. 4.99.
예.
뛰어! 아, 저거 뭐 같이 있는 거 있었어요? 슉슉슉슉슉슉슉슉. <laughs> 귀여워. 브리오슈. 제 경상도 발음 브리오세 브리오세 브리오세. 저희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배고파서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너 그 설정할 동안 내가 한번 하나 먹고 있어.
나 하고 있어. 임산부 지금 속이 비어서 죽겠어. 뒤에 저항이 왜 저러노?
편의점에서 사 먹던 그 맛이다.
그냥 맞지? 아기 책 보고 있습니다. 닫았네요. 혼자 우아 우아 하고 있던데.
저 너무 배고파서 스시랑 라멘 파는 곳에 왔습니다. 오, いらっしゃいませ. Yeah, right. 맛있어 보여. 평점 여기 4.9더라고요? 그냥 우연히 왔는데 이거 봐요. 이런 디저트도 있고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와, 맛있겠다. 잠깐만, 돈가스 일본 스타일이 아닌데 아무리 봐도 이거.
이거 치킨 카스잖아.
아니 근데 튀김이 일본 튀김 기대했는데 아쉽네.
어, 아니, 아니.
장어초밥 2piece 시켰어요. 이게 6달러? 그렇다더라고요.
6,000원, 6,000원.
요게 아니 7,000 얼마지?
7,200원, 7,800원.
<laughs> 제 라면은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 건 돈코츠 라면입니다. 다 먹었어요. 흰밥 해나 조금 줬는데 잘 먹더라고요. 지금 이 식당에서 아이들 중에 이 아이만 제일 조용하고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테이블하고 아이들이 얼른 먹고 가려고 합니다.
조용, 조용.
난 라면 괜찮았고 근데 약간 다진 마늘 촥 들어간 그런 라면 먹고 싶긴 해요. 요거는 약간 뭔가 한국식이랑 일본식이랑 섞어놓은 느낌? 초밥 괜찮았어요, 그치? 비싸서 그렇지. 네, 이만큼 나왔고요. 물론 tax를 붙이면 40 몇 달러 나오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총 43.9달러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오, 너무 잘 먹어요. <laughs> 해나 파스타보단 밥이 좋구나. <laughs> 귀여워.
빠빠빠.
해나 다시 빠빠 해봐. 빠빠. 해비 빠빠.
해나 뽀뽀.
아, 영상 찍으니까 또 안 하네.
빠빠.
오, 빠빠. 제가 지금 이게 임신 소양증이었나? 이게 나가지고요. 밤에 너무 지금 간지러워 잠을 못 자요 지금. 아, 책 읽어줄까요? 이거 읽어줄까요?
고양이는 보들보들한 생선을 먹어요. 오물오물 꿀꺽. 아, 그게 고양이야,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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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야, 그치? 우와.
읽어줘요? 골고루 튼튼하게. 밥 먹자. 엄마가 불러요. 와, 신난다. 밥 먹자. <laughs> 책을 좋아해서 너무 좋긴 한데 똑같은 책을 한 10번을 읽어야 끝나요.
꼭꼭꼭 해줘.
<laughs> 골고루 튼튼하게. 응? 응? 오, 양치해요, 양치. <laughs> 어? 아빠랑 같이 양치하고 있어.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아이고 똑똑하네. 응?
잘하네.
계속 양치하고 다니네. 아유.
또 한 발 주니까. <laughs>
<laughs> 귀여워.
이제 다 했다.
아니, 계속해. 안 자려고 저 수스네. 빨리 일로 오세요.
이제 양치하고 자야지. 와, 이걸로. 이래 먹나? 이렇게 먹나?
기분 좋아. 해나야, 이거 먹는 거 아니에요? 해나야?
해나.
귀여워.